자, 방망이가 내 무릎보다 앞에.
네.
내 이렇게 짚었을 때 앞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들리는 거야, 알겠지?
네.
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어떻게 다리를 구부리고 머리 가까이. 어떻게 됐어?
오.
나 방망이를 막 움직여?
거의 아니요, 그냥 여기 이 아래요.
아니지? 방망이를 움직이긴 움직여야지. 옆으로 오면 이렇게 움직이긴 해야지, 그치?
근데 이 아래.
근데 최소한도로 많이 안 움직여야 돼, 알겠지?
네.
자, 다시 던져봐. 자, 자세를 어떻게? 짚고 올리는 거야, 알지? 그다음 자세를 낮춰서 볼이면 안 되는 거야, 그치?
그냥 미세하게. 네.
이러니까 볼 보는 눈도 좋아지겠지, 그치?
네.
다시 한번 앞에다 찍어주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. 어떻게?
나이스! 아웃! 맞아요.
그냥 오는 대로 내가 공을 이렇게 치려고 하냐? 아니지?
네, 맞 그냥 돼.
그냥 공 오는 대로 그냥 이렇게 맞아주잖아, 그치?
네.
그렇게 하는 거야.